안녕하세요. 수원나누리병원 신경과 전문의 조진혁.
김지현 과장입니다. 과장님, 오늘 정말로 중요한 내용 알려주신다고요?
네, 두통 중에서 편두통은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두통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편두통에 대해서 샅샅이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국제 두통 질환 분류에 따르면 두통의 종류만 300가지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그중 편두통은 어떤 질환인가요?
편두통을 한마디로 말하면 속이 울렁울렁 거리는 두통인데요. 편두통이 보통 한쪽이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쪽이 아픈 경우보다는 오히려 속이 울렁거리고 환자분들이 굉장히 불편해하는 두통입니다. 편두통은 뇌가 예민한 사람이 잘 생깁니다. 내용이 굉장히 어려워서 쉽게 말하면 CGRP라는 물질이 나와서 두통이 시작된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혹시 편두통인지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증상들이나 진단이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편두통은 가장 흔한 증상은 울렁거림입니다. 이제 연구에 따르면 한 90%까지 울렁거림을 호소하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사항은 빛공포증인데요. 빛공포증이라고 들으면 되게 어려운 말인데, 한마디로 머리가 아플 때 밝은 불빛이 싫은 겁니다. 불을 끄고 싶고 어두운 곳에 가고 싶다. 이런 게 빛공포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러 번 반복되면 편두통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 과장님, 저희 편두통이 있는 경우에는 보통 그냥 약을 먹으면서 지켜보는 분들이 많은데 꼭 병원에 내원해서 이렇게 진료를 받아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편두통은 약국에서 진통제만 먹게 되면 만성화되는 경우가 있어요. 진통제의 약발이 떨어지게 되면 두통이 다시 생기는 그런 만성 편두통으로 진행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편두통 예방치료를 적절히 해서 두통의 횟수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CGRP라는 물질이 편두통을 유발한다고 밝혀지면서 CGRP 차단 주사라든지 또는 CGRP 수용체를 차단하는 아큅타라는 먹는 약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조금 더 편두통의 전문적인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아큅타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두통 주사 치료, CGRP 차단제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 주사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 편두통의 이제 예방치료로 많이 쓰이고 있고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편두통의 중요한 기전 중 하나인 CGRP에 대해서 그 CGRP만을 공격하는 항체를 우리 몸에 주사해서 치료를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주사를 해봤을 때 부작용이 거의 없는 아주 안전한 약이긴 한데요. 아주 아주 드물게 변비가 있다든지 좀 탈모 증상이 있다든지 아니면 체중이 증가하는 것 같은 그런 부작용이 보고된 바는 있는데요. 실제로 주사하면서 그런 환자는 거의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편두통 주사 치료랑 먹는 약 치료 차이가 있을까요?
사실 치료 대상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요. 효과나 이런 면에서는 큰 차이는 없지만 각자 가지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좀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고 이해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아까 경구 예방약 아큅타에 대해 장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 가장 큰 장점은 이게 먹는 약이기 때문에요. 이 주사 바늘에 대해서 공포증이 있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사 약제에 비해서 반감기가 짧기 때문에요. 혹시라도 내가 임신 계획이 있는 가임기 여성에서는 주사 치료보다는 아무래도 경구 약제가 그런 임신 계획에 있어서 약물을 조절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주사 약제에 비해서 약화가 또 훨씬 빠르고요. 그리고 매일마다 이게 하나씩 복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 몸 안에 약물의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약효가 오래 지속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저도 CGRP 주사 치료를 할 때는 항상 임신에 대해서 좀 고민하게 되는데요. 아큅타라는 약은 끊으면 빨리 몸에서 사라지니까 임신 예정인 그런 편두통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CGRP 자체에 대해 공격하는 주사제, 앰갤러티, 아조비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약들은 기존에 먹었던 편두통 치료제가 별로 효과가 없거나 약제의 부작용이 있어서 먹기 힘들었던 환자분들한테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약효가 좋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맞기 때문에 간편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사 치료제의 경우에는 다른 약과의 상호작용이 없기 때문에요. 만약에 내가 다른 많은 약들을 먹고 있다. 그럴 때 주사 치료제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편두통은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을 주는 두통이기 때문에 반드시 질환으로 인식하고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두통이 잦으시다면 수원 나누리병원에 내원하셔서 꼭 진단을 받으시고 그에 맞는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내에서 최근에 출시된 아큅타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볼 텐데요. 아큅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꼭 시청해주세요.